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네, 우리 십 절 말씀 한번 다시 읽기 전에 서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양옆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제가 꼭 알려주는 말로만 인사 안 하셔도 돼요. 뭐 잘 있었냐고 안부도 한번 물어보시고. <laughs> 네, 미리 뭐 들어오시기 전에 우리 교인들은 다 인사를 서로 몇 번씩 하시기 때문에 이 시간에 따로 뭐 인사할 거 별로 못 느끼시는 것 같은데, 네, 한 주간 또 코로나가 많이 심해졌는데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네. 이 말씀 안 좋아하는 사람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아주 사랑받는 그런 말씀이죠. 필요할 때는 일부러 찾아서 읽기도 하고 액자로 걸어놓기도 하고요. 이 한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또 느끼기 때문에 아주 사랑받는 말씀입니다. 병상에 있는 교우들에게 찾아가서 이 말씀을 가지고 또 권면하기도 하고 또 힘내시라고 일어서시라고 하나님이 붙들고 계신다고 위로하기도 합니다. 어려운 시련을 만나고 힘들어하는 교우들에게도 이 말씀을 주면서 하나님이 지금 당신을 내버려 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지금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주의 계획 가운데 이끌고 계십니다. 확신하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권면하기도 합니다.
왜 그리스도인들 대부분이 이 말씀을 그럼 좋아할까? 누구나 마음속에 두려움을 안고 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코로나가 오랫동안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이 시기에 이 말씀이 큰 위로가 됩니다. 두려움이라는 단어를 조금 더 피부에 와닿게 표현했다면 공포증 혹은 공포심, 이런 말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두려움 자체가 그럼 악한 것일까? 그런 건 아니죠. 두려움은 인간이 느끼는 가장 기본적인 본능입니다. 어떤 학자는 두려움에 대해서 두려움이란 인체 내에 하나님이 설치해 놓으신 경보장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좋은 표현이죠. 만약에 우리가 두려움이 없다면 우리에게 앞으로 닥칠 일에 대해서 대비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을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건강, 우리가 병원에 가면 어때요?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아이고 지금 약을 드셔야 되겠습니다. 빨리 지금 건강관리 하지 않으시면 아 다음에 지금 몸이 많이 불편하게 생겼어요. 이 말 한 번 들으면은 어떻게 하게 돼요? 정신 차리고 이제 운동을 해야 되겠구나. 자전거도 타야 되고 또 족구도 해야 되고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어, 사랑하는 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셔서 건강 챙겨야 된다, 음식 조심해야 된다 하더라도 그때까지는 별로 두려운 마음이 안 들다가 병원 가서 선생님이 아유 건강 챙겨야 됩니다 하면은 그때 이제 들게 되는 거죠. 우린 두려움이란 감정 때문에 위기를 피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런 두려움은 참 유익한 두려움이라고 할 수 있어요. 평생 이 기본적인 두려움, 본능적인 공포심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주의하면서 살아가도록 돕는 그런 기본적인 두려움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그 두려움 깊은 곳에 있는 나쁜 성질 하나가 우리 삶을 올가맬 때가 있습니다. 그 성질은 아주 폭군 같아요. 사람을 결국엔 다 갉아먹어서 나중에 그 두려움에 의해서 끌려다니게 됩니다. 공포심으로 우리를 몰아가게 돼요. 사탄이 우리를 정죄하는 방식이 그렇습니다. 우리를 잡고 흔들어요. 또 정죄하지, 정죄받지 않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는 것이 참 무엇보다 우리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 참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과제는 이 두려움을 어떻게 그러면 적절하게 관리를 하고 또 좋은 방향으로 선용을 할까, 나아가서 불건전한 공포심은 어떻게 극복을 할까 하는 문제입니다. 에머슨이라는 유명한 사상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날마다 주어진 공포심을 극복하지 못하는 사람은 인생의 교훈을 아직 덜 배웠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두려워하는 대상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해, 두 번째는 앞날에 대해, 세 번째는 사람에 대해 두려움을 갖습니다.
나는 그런 게 전혀 없는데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다들 두려움을 갖고 살아요. 이런 두려움에 대한 극복을 어떻게 할까? 첫 번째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인데, 아니 왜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게 잘못된 일입니까? 성경에서 하나님을 마땅히 두려워하라고 했고, 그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경건의 기초가 되고 지혜의 근본이 된다고 했는데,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위해서 하나님이 쌓아두신 은혜가 있다고 할 정도인데, 어떻게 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그러면 없애려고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이 두려움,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두려워하는 마음, 이 두려움을 없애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 존재 자체에 대한 두려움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성경에 등장하는 좋은 예가 욥의 예입니다. 욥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하나님을 두려워한 마음이 얼마나 심했으면 하나님이 마치 자신을 화살로 쏘고 몰아치는 듯한 위협을 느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정상적인 일이죠. 예레미야도 이런 말을 했어요. 시작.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니이다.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비정상적인 하나님에 대한 공포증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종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양자의 영, 아들의 영을 주셨습니다. 종은 눈치를 살피면서 늘 두려운 마음으로 어, 주인을 바라보죠. 그렇지만 우리는 종의 영이 아닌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아들의 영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치게 하나님에 대한 공포증을 가질 필요는 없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벌 주실까 봐 걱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우환이 들 것 같은 불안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공포증입니다. 이건 고쳐야 될 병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떳떳하지 못한 생활, 또 죄를 은근히 숨기고 생활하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공포증이 늘 따라다닙니다. 마음속에서 내가 어떤 좀 힘든 일을 당했을 때, 아, 이거 내가 그것 때문에 그런가. 마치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아먹은 이후로 십수년 동안, 아, 이거 요셉, 요셉을 그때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이런 일을 당한, 하나님이 지금 우리한테 벌을 주시나. 얼마나 그게 습관처럼 붙어 있었으면은 애굽에 가가지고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아직 요셉인지도 모를 때 요셉이 그 곡식 바구니에 뭘 숨기고 돈을 숨겨주고 할 때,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동생을 팔아먹어서 그런 거 아닌가. 그렇죠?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도 놀란다고, 하나님이, 하나님께 내가 무언가 범죄한 사실이 있다면, 그게 마음에 찔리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나한테 벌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나한테 벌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공포증에 시달리게 된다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든 그 공포증이, 그 공포증을 타고 사탄이 우리 가슴을, 우리 삶을 올가매고 날 이리저리 이끌고 다닌다는 거예요. 인간의 시조 아담과 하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하와가 손을 먼저 대고 아담까지 나눠 먹고 나니까 수치감이 생겨가지고 서로 이파리로, 나뭇잎으로 몸을 가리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동산에 거니신 소리가 들리자마자 어때요? 공포심이 드는 거예요. 이전 같으면 하나님이 오셨다고 반가워하고, 하나님 오셨어요, 하나님 오셨어요, 왜 자주 오시지 않고 오랜만에 오셨어요 하면서 하나님께 안길 텐데, 하나님이 오셨다는 어? 그런 소리가 들리니까 막 무서운 거예요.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숨어 사는 사람들, 죄를 끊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공포증이 있습니다. 인간은 작은 죄 하나를 버리지 못하고 그것에 계속 미련을 두고 범죄하기를 반복하고 또 반복합니다. 어쩌면 현실적으로 눈에 보이는 이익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거짓말 한 번, 두 번 하면은 유익이 올 때도 있어요. 불건전한 생활로 자신의 탐심과 정욕을 채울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양심을 속여가면서 어두운 어, 편을 통해서 돈을 벌면서 그것을 생활수단으로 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으로 얻는 이득에 비해서 은근한 두려움이 주는 피해가 얼마나 큰지를 생각을 못해요. 떳떳하지 못한 생활 때문에 마음에는 항상 불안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일생을 나서지 못하는, 일생을 숨어 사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일생을 어느 한쪽에 찔린 듯한 이 마음 가지고, 이게 해결된다 한들 더 큰 또 어려움 가지고, 마음에 뻥 뚫린 그런 마음 가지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이렇게 막힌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백해무익한 건 아니겠습니까? 지난 주일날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주한이한테 문제집을 풀라고 했더니 답안지를 베껴서 문제집을 풀었다고 거짓말을 한 지가 한두 번이 아니고 뭐 한두 달을 지금 막 그렇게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몇 장씩 풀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거를 한번 베끼는 장면을 주찬이한테 걸려가지고 둘이 각서를 써서 봤다 나는. 그래서 뭐 이제 주한이가 잘못한 거 있으면 꼬투리 잡을 때 있으면 너 그거 말한다 이게 얼마나 주한이 성격에 <laughs> 성질이 나고 괴로웠으면은 잠잘 때 엄마한테 가가지고 엄마 흑 또 연기를 하는 건지 지가 <laughs> 울면서 엄마한테 엄마 사실은 답안지를 베껴가지고 흑흑흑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우라통이 터졌겠죠, 지도. <laughs> 오빠 때문에 내가 이거 거짓말한 것도 모자라서 오빠 때문에 또 시달려야 되니까 짜증이 났던 거예요. 자기 성격에 그건 안 맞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그래가지고 자수해서 그야말로 광명을 찾으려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얘기를 하니 다행이죠. 그렇죠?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핸드폰 금지하고 공부 열심히 하기로 다짐하고 이제 끝났는데, 그로부터 오는 쾌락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날 그날 뭐 해야 될 공부 넘기고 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마음속에 계속 괴로운 거예요. 오빠가 찌를 때마다 신경질이 나고, 아우 내가 어떻게 안 그래, 저것만 아니었으면 어떻게 때려버릴 텐데, 어? 어? 참아야 되고 하는 게 얼마나 괴로운 일이 많습니까? 그래도 어린애들은 그나마 또 특히 걔는 단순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했는데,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뭔가 해결되지 않는 어려움 때문에 계속 그것 때문에 찔리고 어렵고 힘들고 숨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하고 나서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나서지 못하는 건 사람들 앞에서도 꺼내놓기 어렵고, 이런 사람들은 이제 이천이십 년과 함께 보내려고 계획을 세워봅시다. 이제 하나님이 새로운 새해, 밝은 새해, 광명 찾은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평안이, 세상이 침범할 수 없는 평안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는 안정감을 그로부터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는 방법, 내 안에 해결되지 않는 것 털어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로 앞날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떤 불행한 일이 생길지 모른다는 공포가 있죠. 미래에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모르지만 괜히 일어날 것 같은 어떤 불행한 사건이나 불상사에 대해서 우리가 갖는 두려움이 생각보다 아주 큽니다. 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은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지난 창세기를 내내 보면서 어떻게 이 믿음에 대해서 생각하게 됐습니까? 믿음은, 그래, 믿음이야. 내가 믿으면서 이겨나가는 거야. 믿으면서 이겨나가는 거야. 믿음으로 내가 이겨나가는 거야. 이게 아니잖아요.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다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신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한테는 계획이 다 있구나. 하나님이 그 계획 가운데로 나를 인도해 가시는구나. 내가 아무리 곁길로 빠지려고 하고 저리로 가려고 하고 신앙에서 떠나려고 하고 신앙의 적극적인 자세를 안 가지려고 해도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까지 나를 세워 가시는구나. 이것이 하나님 사랑의 무서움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죽을 죄인이 되고 죽어야 마땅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대신 죽으시기까지 하는, 아들을 버리시기까지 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을 통해서까지도 결국에 우리를 살려내시겠다는, 아들을 버려서라도 나를 살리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바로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이걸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삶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공포가 나에게 찾아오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이기까지 나를 사랑하셨다는데 어떤 공포가 나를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까? 어떤 두려움이 나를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까? 그 믿음을 믿고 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믿음이 이긴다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이 승리하시니까 나는 하나님만 믿고 있으면 하나님이 승리하시리라. 이 확신 가운데 앞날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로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고레스가 일어나서 바벨론을 뒤집어 엎었어요. 하루아침에 정권이 무너지고 바벨론 제국이 망했습니다. 왕이 죽었어요. 온 나라가 큰 혼란에 빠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두려움에 불안에 떠는 상황이 됐습니다. 정부가 없어지면 이렇게, 이렇게 힘든 거죠, 당연히. 쿠데타로 정부가 없어진다든지, 지도자가 갑자기 죽는다든지, 아니면 전쟁의 그런 공포 때문에 하루아침에 전쟁이 생겨가지고 나라가 전복되는 상황이 있을 때 국민들이 당하는 심리적 불안과 공포가 대단하죠. 이런 변혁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 나라 일반 국민도 아니고 포로로 잡혀져 있었습니다. 포로. 자신들이 잡혀간 바벨론, 포로 생활하고 있는데 이 바벨론이 전쟁 때문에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일반 시민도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는 이 시국에 포로로 있으니 원래부터 인격적인 대우도 못 받는, 법적인 보호를 받지 못하는 자신들이 얼마나 이 위기의 순간에 정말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무엇이라고 부르십니까? 우리 이사야서 사십일 장 사 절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아멘. 정말 지렁이 같은 신세, 벌레 같은 상황입니다. 바벨론 나라 국민도 앞날을 알 수 없는 상황에 포로 신세인 그들에게 무슨 가치나 무슨 권리가 있겠습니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두려움에 쌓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꼭 믿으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그 관계를 철저하게 믿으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이스라엘을 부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종이고 벗이고, 성경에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이 마구 부리는 머슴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종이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을 위해서 봉사하는 청지기로서의 영광스러운 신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바벨론 왕의 술 관원이었습니다. 날마다 왕에게 술을 올리는 일이 왕이 아무나 그런 사람을 그런 아무나에게 그런 중요한 직임을 주지 않죠. 정말 영광과 권세가 대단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받들고 수종드는 종의 위치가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하나님은 이같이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 신분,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주셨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으로부터 벗이라는 칭호를 받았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벗이라고 했습니다. 허물 없이 비밀도 서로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친구 아닙니까? 때로는 부부관계에서도 얘기할 수 없는 일을 친구에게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비밀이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깊은 영적 관계를 맺고 있어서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뜻을 어느 민족보다 먼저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벗으로, 하나님의 친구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시작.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백성이라고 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정치적인 변혁기에 목숨조차 어떻게 될 수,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이 상황에서, 이 불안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의 정체를 믿으라 철저하게 권면하십니다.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죠. 내가 누구인가를 반드시 생각해야 되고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 때문에 어떤 신분을 가지게 되었는가, 우리 마음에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우리의 마음에 꼭 품고 믿어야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자녀가 어려울 때 가만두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내버려 두지도 가만히 있지도 않을 것입니다. 자기 목숨을 바쳐서라도 자기 자식을 살려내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 그의 백성이라는 신분을 한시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쓸데없는 불안에 둘러싸여 있을 일이 없습니다. 혹여 내 옆에 있는 어떤 사람이 어떤 사고를 당하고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어떤 병으로 죽어도 그것 때문에 내가 벌벌 떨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은 나의 머리카락까지도, 내 코의 호흡까지도, 내 마음의 생각까지도 일일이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챙기시고 간섭하시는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약속을 믿어야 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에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된다. 이 두 가지 이유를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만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날 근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니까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내 뒤에 가만히 계시기만 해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데 하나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행동까지 약속하십니다. 굳세게 해주겠다, 도와주겠다, 붙들어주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움직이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위해서 움직이신다는 사실입니다. 위험과 어려움이 내 앞에 있으면 하나님이 먼저 그 일을 하기 전에 이미 움직이신다는 것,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본문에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공포나 두려움에 당하고 있는 우리의 공포의 사건이나 상황, 또 두려움을 주는 대상으로부터 멀리 옮겨주겠다고 하시진 않으세요. 오히려 붙들어주겠다고 말씀하세요. 두렵고 무서운 어떤 환경에서든지 굳세게 해주겠다, 도와주겠다, 붙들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무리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도 험한 파도는 만나게 돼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파도를 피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어떨 때는 그 파도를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십니다. 아무리 예수님을 잘 믿어도 우리 생명을 거두어 가시기 전까지는 이 파도와 맞서 싸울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 앞에는 언제든 무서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고, 그래서 한순간도 그 공포에서 헤어나지 못해서 불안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을 뿐만 아니라 반드시 우리를 위해서 움직이신다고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붙들어 주시고 힘을 공급해 주시고 도움이 필요할 땐 오른팔로 강하게 붙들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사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사람에게 두려움을 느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답부터 말씀드리면 사랑해야 됩니다. 신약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사람에 대한 두려움에 대해 말하면 사람이 뭐가 두려워? 옛날에는요, 밤길에 이렇게 혼자 가다가 누가 옆에 오면 아유 사람이 있어서 그래도 괜찮네 하지만 요새는 밤길에 혼자 가다가 누가 뒤에서 쫓아오는 것 같으면 어때요? 아, 큰일 났다. 빨리 도망가야 되겠다. 그렇죠?
나보다 힘 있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나보다 월등히 잘난 사람을 보고 경계하는 두려움도 있습니다. 나와 경쟁관계에 서 있는 사람을 은근히 두려워합니다. 나를 바짝 추적해오는 사람을, 그 후배들을 또 두려워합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일수록, 무언가 성취했다고 자부하는 사람일수록 인간 공포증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사울왕이 있잖아요. 사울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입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입니까? 모든 권력을 휘두르고 모든 권세를 누릴 수 있는 자리인데 채 스무 살도 안 된 어린 다윗 때문에 곤혹을 치릅니다. 골리앗을 죽인 다윗이 이스라엘의 영웅이 됐어요. 백성들이 다윗이 지혜롭게 행하는 것을 보고 다윗을 흠모했습니다. 사울이 천천이고 다윗이 만만이라고 하니까 그 말에 또 상처를 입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다윗이 사랑받는 것을 본 사울왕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마음에 두려움뿐만 아니라 이제 질투가 생깁니다. 성경이 심리학적으로 아주 정확하고 예리한 책입니다. 질투의 감정이 다음 단계에서 어떤 감정으로 발전하는 줄 아십니까? 두려움이라는 감정, 그리고 거기에서 이 미움이라는 감정, 이 사람을 죽여야 되겠다는 감정. 사무엘상 십팔 장을 보면 다윗을 질투하다가 드디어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는 이야기가 반복해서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질투의 대상이 공포의 대상으로 바뀝니다. 나도 모르게 사람을 두려워하는 감정에 휩쓸리게 될 때 이 무서운 올무에서 벗어날 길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만약 사울이 자신의 아들 요나단처럼 다윗을 사랑했다면 사울은 스스로 비극의 함정을 파는 불행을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적당히 감정적으로 하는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온유한 사랑이고 투기하지 않는 사랑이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는 사랑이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으로 감싸 안으면 그 대상에 대한 두려움이 깨끗이 사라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참으로 진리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공포가 우리 인격을 해하고 두려움이 우리 정서를 혼란하게 하고 우리 삶을 비틀거리게 만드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깨끗한 생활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주의 평안 가운데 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의지해야 됩니다. 그동안 두려워했거나 그동안 미워했던 사람을 어떻게 하루아침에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가능합니다.
이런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저 영혼을 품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담대한 믿음 가지고 오늘 살게 하옵소서 하는 이 기도 가운데 두려움에서 해방되고 오히려 새로운 내일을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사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대림절 기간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영혼이 어떤 영혼이겠습니까? 사랑하며 두려움을 다 벗어버리고 사랑하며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우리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대림절 사 주 기간 동안, 성탄절이 다가오는 이 기간 동안 그 주님의 다시 오심을 정말 마음에 기대하며 주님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두려움 대신 믿음 가지고 살겠습니다. 마음에 묵상하며 말씀 보고 또 기도하는 그런 믿음의 기간이 되시기를, 경건의 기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